팔월 넷째 주 게임계 소식입니다. 이제 매주 일요일에는 한 주간 있었던 주요한 뉴스들을 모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려 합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다섯 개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한 순서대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 가장 큰 소식은 다들 짐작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바로 이십육일날 있었던 블소 투 출시와 도깨비 플레이 영상 발표입니다. 우연히도 같은 날 게임계의 희망과 절망을 볼 수 있는 일이 발생해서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별도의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그럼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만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우려 속에 출시한 블소투는 그 예상을 뛰어넘는 성의 없음으로 출시되었고 그 결과는 매출 성적과 엔씨 주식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리니지 M과 리니지 투 M이 오딘의 매출 일 위를 뺏기면서 야심차게 나온 블소투는 출시 첫날에도 매출 일 위를 차지하지 못했고 점점 밀려서 현재는 매출 칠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똥게임이라고 불리는 트릭스터 M도 출시 첫날에는 매출 일 위를 차지했던 것과 비교하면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참고로 현재 트릭스터 M은 매출 삼십구 위로 확실한 망테크를 탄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매출 관련 내용은 엔씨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블소 투 출시 전인 이십오일날 팔십삼만 칠천 원이었던 엔씨 주가가 출시일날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칠십만 구천 원까지 내려앉았고 그 다음날도 칠 퍼센트가 더 빠진 육십오만 구천 원까지 내려가 현재 칠십만인 방어벽도 깨진 상태입니다. 이로써 엔씨소프트는 블소 투 오픈하고 이틀 만에 시가총액 사조가 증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대처로 블소투는 급하게 몇 개의 개선사항을 공지하였으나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반대 의미로 큰 주목을 받았던 펄 어비스의 신작 도깨비는 이십육일날 플레이 영상이 공개된 후 국내와 해외의 관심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gamescom에서 도깨비의 플레이 영상이 공개된 지 하루 만에 조회수 이백만을 넘었으며 현재는 조회수 육백삼십육만에 댓글 육천 개가 달려서 게임쇼의 다른 게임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도깨비에 대한 내용도 별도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곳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럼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도깨비의 인기 또한 도깨비를 만든 펄 어비스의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도깨비 영상 공개 전인 이십오일날 칠만 원이었던 펄 어비스의 주가는 영상 공개 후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해 팔만 칠천구백 원까지 올랐으며 현재는 팔만 구천 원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관심에 펄 어비스 측에서는 대표 김대일님과 도깨비 책임 프로듀서 김상영님이 출연하여 직접 도깨비라는 게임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을 추가로 공개하였으며 이 영상 또한 댓글 천칠백 개 정도가 달리며 현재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주 가장 중요 소식으로 이 블소투와 도깨비 소식을 꼽은 이유는 단순히 두 개의 게임이 흥행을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한국 게임의 삐뚤어진 생태계에 드디어 유저들이 실력 행사를 하기 시작했다는 부분입니다. 이전에는 엔씨로 대표되는 과한 pay to win 게임이 출시되었을 때 커뮤니티 수준에서 욕을 했을 뿐 게임은 흥행을 계속 이어갔지만 이제는 유저들의 인내심도 한계치에 도달하여 게임의 흥행도 이전 같지 않고 그 결과가 실제 주가까지 이어졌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수준에서 아무리 유저들이 떠들고 욕을 해봐도 사실 게임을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엔씨는 계속 욕을 먹어도 자신있게 똑같은 게임을 만들 수 있었지만 이제 이런 유저들의 목소리가 매출과 주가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발전되었기에 어쩌면 이번 일이 한국 게임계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엔씨 사태는 다른 주요 게임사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왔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부디 이와 같은 사태가 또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첫 번째 소식이 한국을 중심으로 한 얘기라면 두 번째 소식은 중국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중국에서 검은신화 오공이라는 신작 게임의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하였습니다. 지포스닷컴에서 공개한 십이 분 정도의 이 트레일러 영상은 최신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하고 최초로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 기술을 사용하여 그동안 보기 힘들었던 놀라운 그래픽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이끌었습니다. 게임 사이언스라는 중국 회사에서 개발한 이 게임은 작년에 언리얼 엔진 포로 개발한 영상을 발표했을 때도 수천만 건의 조회수를 자랑하며 주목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더 높은 수준의 그래픽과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게임에서 주목할 부분은 단순한 기술적 놀라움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너무 중국스러운 색깔을 벗어났다는 데 있습니다. 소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서유기의 오공을 가져왔지만 전체적으로 게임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는 다크 소울 시리즈를 연상시키는 어둡고 진지한 분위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 타 중국 게임과는 달리 중국스러움이라는 거부감 없이 전 세계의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이며 한국 입장에서는 이제 중국이 단순히 게임 시장의 크기가 큰 나라가 아니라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우리보다 앞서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런 오공이라는 게임에 몰린 기대감 덕분인지 최근에 오공 게임을 만드는 게임 사이언스 회사에서 올린 삼십 명을 뽑는 모집 공고에 만 명 이상의 지원자가 몰려 화제가 되는 일도 발생하였습니다. 부디 우리나라의 메이저 게임사들도 그동안 벌어들인 그 어마어마한 자본들을 이런 기술력을 개발하는 데 사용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은 게임과 관련이 있지만 살짝 다른 분야의 소식입니다. 오랜 시간 논란이 되었던 셧다운제 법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폐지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설되었던 이 법은 만 십육 세 미만을 대상으로 심야 시간대 인터넷 게임을 국가가 강제로 금지하는 방식으로 적용되어 왔습니다. 그동안 그 강제하는 방식에 의문이 제기되었지만 십 년 동안 유지되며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성인 게임으로 분류되면서 시작한 논란이 현재 여러가지 정치적 상황과 맞물리면서 생각보다 빠르게 셧다운제 폐지라는 결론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셧다운제 폐지 후 기존에 있었던 게임 시간 선택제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으며 국가가 강제하는 조항 없이 십팔 세 미만일 경우 본인이나 보호자가 요청 시에만 게임 시간을 제한하는 방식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저도 아이를 둔 부모 입장에서 아이가 지나치게 게임에 빠지게 되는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도 하나의 인격을 가진 주체로서 선택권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국가가 강제하는 셧다운제 법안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은 게임이 아이들에게 해로운 것이라는 것을 가정하고 시작한 법안이라 그 취지도 잘못된 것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셧다운제 폐지를 시작으로 게임은 무조건 나쁜 것이라는 인식이 바뀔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이십육일 날 게임 삼 대 게임쇼 중 하나인 유럽의 gamescom이 오픈하였습니다. 앞에서 말한 도깨비의 플레이 영상이 공개된 곳이 바로 이 게임쇼입니다. 이번 gamescom은 코로나의 영향으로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만 진행되었지만 주요 게임사들의 큰 대작 게임 소식으로 게이머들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현재는 모든 행사가 종료된 후 이미 수상작들이 발표되었으니 수상작 위주로 간단하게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gamescom에서 최고 영예인 Best of Gamescom에 뽑힌 게임은 바로 엘든 링입니다. 엘든 링은 Best of Gamescom뿐만이 아니라 Best Action Adventure Game, Best 알피지, Best 피에스 게임 등 총 네 개 부분을 석권했으며 현재 가장 기대받고 있는 게임으로서의 확실한 위치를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게임쇼에서 엘든링 관련 추가로 공개된 영상이 없어 많은 유저들의 아쉬움을 사며 추가 영상이 없는데도 인터뷰만으로 네 개 부분 상을 주는 것이 맞느냐라는 논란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그 외 수상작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Best Action Game의 파크라이 식스, Best Family Game의 슈퍼 던전 메이커, Best Indie Game의 로스트 인 랜덤, Best Simulation Game의 파크 비욘드, 베스트 스포츠 게임의 라이더스 리퍼블릭, 베스트 전략 게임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 베스트 멀티플레이어 게임의 헤일로 인피니트 등이 수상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gamescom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Cloud, and when I talk about gaming, those two things together to me really show you the future where you can pick up something and you can play it anywhere and you can do it quickly.
마이크로소프트의 xbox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가 피씨뿐 아니라 이제 xbox 콘솔 기기까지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십 일 xbox 클라우드 게이밍 베타 서비스를 오픈하면서 이제 피씨에서도 별도의 게임 설치 없이 xbox 콘솔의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 그 클라우드 서비스가 확장되어 피씨뿐 아니라 xbox 콘솔에서도 클라우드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Game phenomenal. Great, yeah, This actually looks so good.
이제 고속 인터넷이 보편화되면서 클라우드 서비스가 자리를 잡는다면 개인적으로는 게임 설치 없이 다양한 게임을 빠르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것이고, 현재 xbox 정책 기준으로 얘기해보자면 한 달에 만 육천칠백 원만 내면 정말 많은 게임을 설치할 필요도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게 됩니다.
Games are large and ones that you know you want on your hard drive. Xbox Cloud Gaming is about being able to discover the new ones right away. It's super exciting that for Game Pass Ultimate members, they will get to experience Xbox Cloud Gaming on whatever console they have. Cloud gaming is really about looking at how people play differently.
개인이 아닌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어떤 게임을 함께 즐기고 싶을 때 서로 초대하고 게임을 설치하는 과정 없이 초대와 플레이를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Uh, I know me in particular, sometimes I just want twenty minutes. It should be as easy as finding the game that you want on your console and right in. We're targeting sixty-nine percent content.
마이크로소프트가 진행하고 있는 이 clouding gaming 서비스가 앞으로 어떻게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떤 과금 형태로 바뀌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기존과는 또 다른 형태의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 생겨나는 과정이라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What's crazy about this is latency. This is the kind of stuff you need with cloud gaming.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매주 일요일 중요 소식만을 정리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